감정 변화와 뇌파의 관계. 행복한 브레인. 뇌파는 뇌의 전기적 활동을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감정 변화는 뇌의 활동에 영향을 미치고 뇌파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뇌파의 변화를 분석하면 감정 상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뇌파는 주파수에 따라 델타파, 세타파, 알파파, 베타파, 감마파 등으로 나뉩니다. 각 뇌파는 특정 감정 상태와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알파파는 이완된 상태와 관련이 있고 베타파는 흥분된 상태와 관련이 있습니다. 감정 인지와 뇌파의 상관관계. 뇌파는 뇌의 전기적 활동을 반영하는 신호입니다. 감정은 뇌의 다양한 영역을 활성화시키고 이는 뇌파 패턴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따라서 뇌파 분석을 통해 감정 상태를 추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긍정적인 감정은 일반적으로 알파파와 세타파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감정은 베타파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뇌파 분석은 감정 상태를 파악하는 데 유용한 도구입니다. 긍정적 감정과 뇌파 변화. 알파파 증가. 긍정적 감정은 알파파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알파파는 이완되고 집중된 상태를 나타냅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뇌를 이완시키고 집중력을 향상시켜 알파파 활동을 증가시킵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뇌의 활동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뇌파의 변화로 나타나며 특히 알파파의 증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타파 증가. 긍정적 감정은 세타파의 증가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세타파는 휴식과 창의적인 사고와 관련된 뇌파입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뇌를 편안하게 만들고 창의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뇌의 활동을 조절하고 창의적인 사고를 촉진합니다. 이는 세타파의 증가를 통해 나타납니다. 세타파는 긍정적인 감정 상태와 관련이 있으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리거나 새로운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됩니다. 부정적 감정과 뇌파 변화. 베타파 증가. 부정적 감정은 뇌의 흥분 상태를 유발하고 이는 베타파의 증가로 이어집니다. 베타파는 집중력, 불안, 긴장과 관련된 뇌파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뇌를 긴장 상태로 만들고 집중력을 떨어뜨리며 베타파 활동을 증가시킵니다. 감마파 증가. 부정적 감정은 감마파의 증가와도 관련이 있습니다. 감마파는 고차원적인 인지 기능, 학습, 기억과 관련된 뇌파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뇌의 인지 기능을 방해하고 기억력을 저하시키며 감마파 활동을 증가시킵니다. 알파파 감소. 부정적인 감정은 이완과 집중력과 관련된 알파파의 감소를 유발합니다. 부정적인 감정은 뇌를 불안정하게 만들고 집중력을 떨어뜨리며 알파파 활동을 감소시킵니다. 감정 조절과 뇌파 제어. 뇌파 피드백 훈련. 뇌파 피드백 훈련은 뇌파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뇌파 변화에 따라 시각적 또는 청각적 신호를 제공하여 뇌파를 조절하는 훈련입니다. 뇌파 피드백 훈련은 특정 뇌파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켜 감정 상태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명상과 호흡 연습. 명상과 호흡 연습은 뇌파를 변화시키고 감정을 조절하는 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명상은 이완과 집중력을 높여 알파파와 세타파를 증가시키고 불안과 스트레스를 감소시킵니다. 호흡 연습은 심박수와 혈압을 조절하고 뇌파를 안정시켜 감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 사고 훈련. 긍정적 사고 훈련은 긍정적인 생각과 감정을 훈련하는 방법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뇌파를 변화시키고 감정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 사고 훈련은 뇌파를 조절하고 감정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뇌의 활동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와 뇌파의 상관관계. 스트레스는 뇌의 활동에 영향을 미치고 뇌파의 변화를 유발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뇌는 긴장 상태가 되고 이는 베타파의 증가로 나타납니다. 베타파는 집중력, 불안, 긴장과 관련된 뇌파입니다. 스트레스가 지속되면 뇌 활동이 불안정해지고 알파파와 세타파가 감소합니다. 알파파는 이완되고 집중된 상태와 관련이 있고 세타파는 휴식과 창의적인 사고와 관련된 뇌파입니다. 스트레스는 뇌의 이완 상태를 방해하고 창의력을 저하시켜 알파파와 세타파 활동을 감소시킵니다. 스트레스는 뇌파의 변화를 통해 감정 상태를 악화시키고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명상과 뇌파 변화. 명상은 마음을 고요하게 유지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연습입니다. 명상을 통해 뇌의 활동을 조절하고 뇌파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명상은 알파파와 세타파의 활동을 증가시키고 베타파의 활동을 감소시켜 심신을 이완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명상은 뇌의 활동을 변화시키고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정기적인 명상은 뇌파를 안정시키고 집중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키며 스트레스, 불안, 우울증과 같은 정신 건강 문제를 예방하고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뇌파 분석을 통한 감정 측정. 뇌파 분석은 감정 상태를 객관적으로 측정하는 데 유용한 도구입니다.
뇌파는 뇌의 전기적 활동을 나타내는 신호이며 감정 변화에 따라 그 패턴이 달라집니다. 뇌파 분석을 통해 특정 감정 상태와 관련된 뇌파의 변화를 관찰하고 감정 상태를 추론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긍정적인 감정은 알파파와 세타파의 증가와 관련이 있고 부정적인 감정은 베타파의 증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뇌파 분석은 감정 상태를 정확하게 측정하고 감정 변화를 추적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또한 뇌파 분석은 감정 조절 훈련과 관련된 연구에 유용한 도구입니다. 뇌파 피드백을 통한 감정 조절. 뇌파 피드백은 뇌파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개인에게 피드백을 제공하는 기술입니다. 뇌파 피드백은 특정 뇌파를 증가시키거나 감소시켜 감정 상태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뇌파 피드백은 스트레스, 불안, 우울증 등 다양한 감정 문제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뇌파 피드백은 긍정적인 감정을 증가시키고 부정적인 감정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감정과 뇌파의 상호작용 메커니즘. 감정은 뇌의 다양한 영역을 활성화시키고 이는 뇌파의 변화를 유발합니다. 뇌파의 변화는 다시 감정에 영향을 미치는 순환 고리를 형성합니다. 감정과 뇌파의 상호작용은 복잡하고 다층적인 과정입니다. 뇌의 특정 영역에서 발생하는 전기적 활동이 감정에 영향을 미칩니다. 감정 상태에 따라 뇌파 패턴이 달라지고 이는 감정을 조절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감정 변화 유발 실험 설계. 실험 참가자에게 다양한 감정을 유발할 수 있는 자극을 제공해야 합니다. 이는 영화, 음악, 사진, 이야기 또는 특정 상황을 연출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감정 유발 자극을 제공하는 동안 참가자의 뇌파를 측정합니다. 뇌파 측정 장비는 EEG를 사용합니다. EEG는 두피에 전극을 부착하여 뇌의 전기적 활동을 측정합니다. 측정된 뇌파 데이터를 분석하여 감정 변화와 관련된 뇌파 패턴을 파악합니다. 뇌파 분석에는 다양한 신호 처리 기술과 통계 분석 방법이 사용됩니다. 감정에 따른 뇌파 패턴. 긍정적인 감정. 긍정적인 감정을 경험할 때 이완, 집중, 마음 챙김과 관련된 알파파와 세타파가 증가합니다. 반대로 베타파는 감소합니다. 부정적인 감정. 반대로 부정적인 감정 상태에서는 베타파가 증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알파파와 세타파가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흥분된 감정. 흥분과 높은 각성 감정은 베타파를 더욱 증폭시킵니다. 우울한 감정. 우울증과 기분 저하가 알파파와 세타파 감소, 베타파 증가와 연관이 있습니다. 감정 변화와 뇌파의 개인차. 사람마다 감정 변화에 따른 뇌파 반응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이는 개인의 성격, 경험, 건강 상태, 유전적 요인 등 다양한 요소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외향적인 사람은 내향적인 사람보다 감정 변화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고 뇌파 변화도 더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과거의 트라우마나 스트레스 경험은 뇌파 패턴에 영향을 미쳐 특정 감정에 대한 민감성을 높이거나 낮출 수 있습니다. 개인차를 고려하여 뇌파 분석 결과를 해석하고 감정 조절 전략을 개별적으로 맞춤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 변화와 뇌파의 임상적 활용. 뇌파 분석은 다양한 임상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정신 건강 문제 진단 및 치료, 스트레스 관리, 수면 장애 개선, 인지 기능 향상, 뇌졸중 재활 등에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울증 환자의 뇌파를 분석하여 우울증의 심각성을 파악하고 치료 효과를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뇌파 피드백을 통해 우울증 환자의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치료법을 개발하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뇌파 분석은 정신 건강 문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질병의 진단 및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 및 향후 연구 방향. 본 연구를 통해 감정 변화가 뇌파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긍정적, 부정적 감정에 따른 뇌파 변화 패턴을 확인하고 감정 조절과 뇌파의 상호작용을 분석했습니다. 앞으로는 개인별 차이를 고려한 감정과 뇌파의 상관관계 연구, 뇌파 피드백을 활용한 감정 조절 훈련 개발, 감정 변화를 유발하는 다양한 요인에 대한 연구를 진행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정과 뇌파의 상호작용에 대한 심층적인 이해는 정신 건강 문제 해결 및 인간 행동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감정 변화와 뇌파의 관계. 행복한 브레인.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